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You're listening to K S U H Puyallup A M fourteen fifty and K W Y Z Everett A M twelve thirty.
Number one Northwest Korean Radio.
This is Radio Hankook.
정다운 소리, 고향의 소리, 에이엠 일사오공 일이삼공 라디오 한국.
The first and only twenty-four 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워싱턴주 여성부동산협회가 이천십오 년도 장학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동산협회의 두 분의 임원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여성부동산협회 주디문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이연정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 회장님이 이렇게 챙겨주신 게 좋네요. 네. 자, 이 여성부동산협회의 장학생 모집은 역사가 참 깊어요. 네, 거의 뭐 꽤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잘 뭐 정확한 연도는 모르겠지만.
네, 올해 우리 그,
네, 네.
십오 년째
이제,
십오 년.
장학금을 주고 있습니다.
와, 그렇군요.
음.
그렇게 십오 년 동안 끈질기게 장학금을, <laughs> 장학생을 선발하는 목적은 뭔가요?
어, 우리 여성부동산협회가 어, 올해로 이십삼 회 그 부동산인의 밤은 이십삼 회예요.
네.
예, 근데 장학금 시작한 거는 이제 십오 년인데, 물론 저희 세대 전에 우리 선배님들이 이제 시작을 하셨어요.
와, 네. 네.
예, 뭔가, 어, 우리가 교민사회에 뜻깊은 일, 좀 교민사회에 다시 리턴, 우리의 고객들이 거-, 거의 이제 여기 교민들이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분 교민사회에 우리가 좀 더, 어, 리턴 백, 이렇게 좀 payback하고, 예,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내에서 할 수 있는 게 뭔가 고심하다가, 아, 장학생, 어, 지금도 그렇지만 이 세를 길-, 키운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어, 우리 교민사회의 중요한 일이잖아요.
그렇죠. 음. 아, 네. 네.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정말 작지만 그, 음, 이 세들을, 어, 키우는데 우리가 동참하자는 의미에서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벌써 뭐 십오 회, 십오 년을 계속하고 있으니까 끈질기게 하는 이유는, 어, 바로 그런 목적인과 동시에 또 우리 한인 어머님들은요, 어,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이렇게 자녀들 교육시키잖아요.
그렇죠.
그 어머니의 마음으로 우리 이세들을 어, 이렇게 키워놓고 또 주류사회에 나갈 수 있도록 길을 닦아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정, 네.
저희들도 다 자녀가 있는 엄마들이고, 예, 그렇죠.
그죠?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셔서.
<laughs>
네. 금년도는 이제 몇 명 선발하고요. 장학금 금액은 얼마나 되는지요?
예, 제가 그, 어, 공고에 나가기는 약관명으로 했었는데요. 지금 각, 아, 이천 불씩 세 명, 세 명에게, 세 명의 학생에게 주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이천 불씩이요.
네.
그 이제 한인 단체들 여기저기서 많이들 장학생, 어, 이제 뽑고 있는데 이천 불은 최다 금액이네요, 보니까.
네, 오백 불 아니면 천 불.
네, 보통은, 네, 천 불씩 하는데 이천 불이면, 어우, 정말 대단한 <laughs> 장학금입니다.
여태까지 저희들 천 불씩 했어요.
네.
네.
세, 세 명 선발해서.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이 여기 신청할 수 있는지요?
어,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은 고등학교 재학 중이며 대학 진학 예정자고요.
네.
그리고 워싱턴주의 거주자로서 영주권 혹은 시민권자이어야 됩니다.
근데 고, 고등학교 학생으로서 대학 진학 예정자라고 한다면 고등학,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다 해당되잖아요.
시니어죠. 아니, 이제, 이야지 대학 예정을 거의
고등학교 삼 학년이죠. 예.
네.
알잖아요. 예.
어,
일 학년은 아직 모르잖아요.
거의 삼 학년은 지금 그 학교가 내정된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학생들도.
그렇죠. 내정된 사람들도 있고, 또 아직까지 이제 뭐 여러 원서를 써넣어가지고 이제 고르고 있는 학생들도 있고.
네. 아직까지는 뭐 다 안 나오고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십이 학년 학생들이 해당이 되겠네요.
네.
네, 십이.
지금도 원서가 한 십이월 말까지는 아마 써야 될 거예요.
네.
뭐 학교마다 다 틀리지만 일월
음.
그렇겠죠.
달까지는요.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자, 부지런히들 지금 좀 학, 어, 저 원서들 쓰고 있는데, 어, 정말, 어, 바로 이렇게 십이 학년 학생으로 대학교 진학할 예정인 사람들, 영주권자나 시민권자가 되겠고, 한인 학생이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제 한인, 네, 그렇죠.
어, 이제 엄마나 아빠나 누가 한인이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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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자, 세 명을 선정해서, 어, 거금 이천 불씩 장학금이 나갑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 또 자격이 또 조금 있죠?
네,
예.
아, 예, 그럼요.
네.
그리고 아, 성적이 삼 점 오 이상이어야 되고,
예,
지피에이 삼
네.
지난 학기.
점 오, 네.
예.
그리고 성적 증명서를 이제 저희들한테 붙여주셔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학교 선생님 또는 뭐 소속 단체에서 그 추천 서류 한 부, 네.
추천서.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세금 보고서,
음. 아, 이천십사 년도
네.
예.
부모님 세금 보고서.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어, 에세이 한 부를 해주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저희 웹사이트에 가시면은 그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웹사이트 주소가 어떻게 되나요?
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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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케이 더블유 알 에이 더블유 에이 닷 컴입니다.
네. 네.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K, K W
케이 더블유 알 에이 더블유 에이 닷 컴.
R A W A dot com. 네. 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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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하고 K W R A W A 닷 컴.
네,
네, 거기
네.
그게
자료실로 들어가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이천십오 년 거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자료실, 거기서 이제 그 웹사이트로 해서 자료실로 들어가면, 어, 다운로드로 받을 수 있는 이제 신청서가 나오니까 이제 신청 서류를 받아서 거기다 기재를 해서 내주시면 되겠네요.
예.
네. 자, 뭐, 이 신청 이제 서류를, 어, 이메일로 보내나요? 아니면 우송을 해야 되나요?
아, 이메일은 받지 않고요.
네.
우송으로 해주셨으면 합니다.
아, 우송으로.
네, 그리고 십이월 십이일 날 저희가 마감을 하는데요.
네. 네.
그날 그 우편 소인이 찍힌 것까지만은 받습니다.
네. 십이월 십이일 날 마감을 해요?
아, 아니요.
이일이죠?
십이월 이일입니다.
이,
네.
<laughs>
십이월 이일 마감을 하고요.
네.
네.
그러면 주소도 알려주셔야겠네요. 그거 보내려면.
네, 아, 주소는, 아,
네.
일일사공공 South East sixth Street.
일일사공공 South East 식스 식스 Street
예, suite number가 백이고요.
Suite number 백
Bellevue, Washington
Bellevue 워싱턴
나인에잇제로제로포.
나인에잇제로제로포. 네.
네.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어떻게 되나?
네.
일일사공공 에스이, 그게 South East 에스이 육가예요.
네. South East. 네.
sixth Street, Suite one hundred, 예, Bellevue, Washington 나인에잇제로제로포.
식스 Street Suite number 백. 네. 나인에잇제로제로포. 일일사공공 South East 식스 Street입니다.
예.
육가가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Suite number 백, 벨뷰, 워싱턴 구팔공공사로 보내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예, 그게 이제
십이월 이일이 마감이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네.
네, 네. 그게 주디문, attention 주디문 앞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 회장님.
자, 아, 예. 네.
예.
주디문은 J U D I M O O N이 되겠습니다.
엠오엔. <laughs> 예.
네. 십이월 이일 마감입니다.
전에 어떤 <clears throat> 데서 제 이름을 어느 단체에서 저한테 보내왔는데요.
네.
제 이름을 한국 이름으로 썼습니다. 주디 문으로요.
아, 네.
그러고 나서 주소를 쓰니까 저희 회사에서 <laughs>
네. 네.
이게 누군가?
누군지를 몰라갖고 그러니까 영어로 꼭 이렇게 해주셨으면 합니다.
아, 그렇겠네요. 네. 네. 그 유명한 회사 아닙니까? 뭐, 버크셔?
네.
해서, 해서웨이인가요?
<laughs>
예,
네.
Hathaway.
네.
Berkshire Hathaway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회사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이, 대충 이제 여러분들이, 아, 이제 우리 애들이 해당이 되겠구나, 뭐 이런 거 다 아시겠네요. 부모님들 들으시면, 어, 자녀들 이렇게 권유해서 이 장학생, 어, 선발에 좀 참가하도록 하고요. 본인들이 들으면 또 어, 당연히, 어, 쉽사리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웹사이트로 들어가셔서 신청서, 어, 받아내시면 거기에 또 많은 정보가 있겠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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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 더블유 알 에이 더블유 에이 점 컴입니다. 네. 자, 그런 상태인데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볼 때는 여기 에세이가 있네요.
네.
네, 에세이 제목이 궁금해요.
근데, 에, 에. 네.
네.
제목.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예, 영어로 먼저 얘기하면요.
네.
How has your family background affect the way you see the world? 예요.
네, 만만치 않은 제목인데요.
<laughs> 조금 길죠?
네.
예, 근데 굉장히 심플해요.
네. 네.
예, 그 당신의 그 배경이, 가족 배경이 이 세상을 보는 관점을, 관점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어떤 뜻인지요? 음. 네.
예, 우리 그 아이들이, <laughs> 아이들이 주로 이제, 어, 여기, 음, 뭐,
상당히 철학적이네요. <laughs> 네. 뭐 가정적 배경일 수도 있고 한국인으로서의 배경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렇죠. 미국에 살잖아요. 우리가 한국에 사는 게 아니고.
네, 이게 세상을 보는 관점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
예. 그렇죠.
아,
가정적 배경이 좀 다른 미국에 있는 아이들하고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네. 다르죠, 현저하게.
예, 물론 여기가 이제 이민 온 여러 나라에서 이민 온 학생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까지도 소수민족이잖아요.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여러 가지 배경들, 이게 한 분이 한국 분일 수도 있고 어머니가 한국 분이고 아빠는 미국 분일 수도 있고 두 분이 또 다 한국 분일 수도 있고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배경들이, 가족적인 배경이 세상을 보는 그런 관점이라든가 우리 저기 전무님 말씀하신 그런 철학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쯤 되면은 어느 정도 그런 예, 아니 어느 정도 이제 뭐랄까 자기 인생관이라든가 어 그래도 철학을 좀 알 수 있는 나이잖아요.
그죠? 네. 음, 음, 네, 네. 그 정도는 해야. 그죠? 어, 맞아요.
예.
네.
<laughs> 그런 걸 좀 알고 싶어요.
사실, 뭐 사실은 이제 이런 제목을 냈을 땐 상당히 좀 쉽지 않은 제목인데 고민을 하게 만들 텐데 이런 제목을 냈을 때는 어떤 답을 기대하고 이 주
예.